이건 뭐야?
스팸이요.
피피엘이야?
아니요. 그럴 리가.
피피엘 아니면 돌려. 그러면 뭐 스팸으로 오늘 뭘?
오늘 스팸이 너무 많이 남아서 스팸으로 할 수 있는 색다른 요리 하나 해주세요.
스팸은 흰 쌀밥에 그냥 구워가지고 먹는 게 최고인데? 지난번에 떡볶이 먹고 남은 스팸 있잖아.
네.
응, 이걸로. 이걸로 오늘 함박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.
오, 오.
아이고, 꼭 피피엘 아닌데 이렇게 놔둬야 돼?
아니, 그렇게 안 해도 되긴 한데.
그러면 보고 있죠? 피피엘 연락주세요.
연락 주세요.
잘라가지고.
오, 오.
그쵸. 여기에 들어가는 건 조금씩 다 평소보다 입자가 얇게, 입자가 작게 다져줘야 돼요. 피디님 어디가? 아, 피디 <laughs> 피디님 여기에 계란, 빵가루 여덟 개. 준비. 안돼!
너무 낙타거리가지고.
탔는데?
이거는 탔다고 생각하지 마.
탄 거 같은데?
이거는 마이야르예요. 예. 돈가스소스 두 개, 세 개. 으악! 세 개.
이게
소스.
카메라는 잘 나오네.
완성. 네, 이렇게 스팸으로 만드는 스테이크, 함박스테이크 완성이 됐고요. 야, 이거는 진짜 경양식 스테이크 딱 그 옛날 그 느낌?
응.
음, 그런 느낌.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요 소스. 음. <laughs> 스테이크를 자,
오, 밥도.
밥. 단면 되게 이쁘게 잘 나오죠. 이렇게 이래서 그 조금 어, 평소보다 다짐을 조금 더 입자가 작게 다지라는 거였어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?
음, 진짜 맛있어요.
근데 리액션이 어떻게 맨날 똑같아?
어, 맛있는 거 맛있다 하지. 그럼 맛없다 하고 맛있는 거 맛있다 하지. 그 뭐라 해. 그러면 음, 딜리셔스. 뭐, 뭐, 오이시, 아츠.
네, 여러분, 오늘은 스팸을 이용해서 요 색다른 요리를 만들어 보기로 해서 어, 함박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피디님 어땠어요?
뭐 생각 이상이었어요. 상상 이상이었어요.
그쵸? 생각 이상이에요. 여러분도 꼭 집에서 만들기 쉽고 굉장히 설거지거리도 얼마 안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해드셨으면 좋겠고요. 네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고요. 댓글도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. 안녕!
안녕.